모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때는 80세에 일어났습니다. 그에게 속한 양 한 마리도 없었지만 장인의 양무리를 치면서 광야 서쪽으로 서쪽으로 가다가 호렙산에 이르렀을 때에 갑자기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모세가 젊어서 한 주먹했어요. 모세의 의지와 능력이 대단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능력을 가지고 결국 사람을 죽였고 그는 도망자로 미디안에 와서 숨어 사는 신세에 불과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기 전 80년 동안의 삶하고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고 난 후 80세부터 120살까지의 삶은 완전히 다른 삶이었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모세의 하나님이 누구길래 모세를 이렇게 바꾸었나? 살인자요 도망자인 모세에서 위대한 출애굽의 영웅으로 바꾸는 힘이 모세에게 있었던 게 아니고 모세가 만난 하나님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하나님은 누구입니까? 도대체 모세가 만난 하나님과 내가 만난 하나님은 같은 하나님입니까? 오늘 모세의 하나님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우리는 어떤 하나님을 만나고 있는지 스스로 점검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가지로 오늘 요약하고 싶은데요. 첫 번째로 모세의 하나님은 불꽃 가운데 나타나신 분인데 보통 불꽃이 일어나면 나무가 다 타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 나무가 그대로 있는 소멸되지 않는 하나님, 사라지지 않는 하나님, 그것이 모세가 만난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2절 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 보시겠습니다. Verse 2 and 3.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에 광야에 불이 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여러분 메마를 때 산불이 나듯이 말입니다. 광야에서도 갑자기 불이 나요. 너무 고열이고 뜨거워서. 근데 보통 불이 나면 나무가 다 타서 없어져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불이 났는데도 나무가 그대로 있고 그 나무 불꽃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자가 나오는데 누군가 싶어서 모세는 가까이 가서 그분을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오늘 아브라함이 나그네 세 사람이 자기 집 앞에서 서성거리는 것을 보고 아브라함이 그 세 나그네를 집으로 초청해서 식사 대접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 세 나그네가 오늘 여기 나타났던 하나님의 사자하고 똑같은 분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천사였고요. 한 사람은 하나님의 사자 중에서도 인자 같은 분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사도 요한이 요한계시록에 보면 예수님의 모습을 보니까 오늘 이 불꽃 가운데서 나타난 하나님의 사자하고 모습이 똑같은 거예요. 그의 머리는요, 흰 양털 같고 그의 눈은 불꽃같이 빛나고 그의 발은 단련된 풀무불에 단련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에 우랑차게 떨어지는 나이가라 폭포 같더라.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모세가 만난 이 인자 같은 분, 그분은 아브라함이 2000년 전에 만났던 그 하나님의 사자요. 그로부터 430년이 지난 후 모세에게 나타난 바로 그 인자 같은 분, 그 하나님의 사자요. 그분이 직접 육신의 몸을 입고 우리에게 오셔서 2000년 전에 33년 동안 유대 땅을 걸으면서 우리에게 하늘의 복음의 소식을 전해주신 바로 그분이요. 그분이 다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그런 동일하신 분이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사라집니다. 수천 년, 수만 년 동안 똑같이 계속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질량은 다 불에 타면 사라져요. 나무도 불에 타면 사라지는데 불에 타도 사라지지 않는, 변하지 않는 동일한 분이 한 분 계시는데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13장 8절에 그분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다고 했습니다. 천지도 없어집니다. 나도 없어지고 재가 됩니다. 우리는 모두 없어집니다. 그러나 없어지지 않는 게 딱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의 본체이신 천지를 창조하신 그분이 육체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없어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사라지지 않는 그분을 믿는 거예요. 모세가 그렇게 힘을 얻고 그 비급한 모세가 그 약해서 나이 80이나 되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그 모세가 그렇게 강력한 힘을 가지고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꺼낼 수 있는 이유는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아브라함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의 약속을 가지고 바로 왕에게 가서 내 백성을 돌려달라고 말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 바로 왕은 이집트의 왕인데요, 지금의 미국 대통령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가 핵폭탄을 누르라 하면 누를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가 어떻게 노예 중에 한 사람인 모세라는 도망자가, 살인자가 애굽 왕에게 가서 우리 백성들을 해방시켜 주십시오. 이들은 사흘길을 걸어가서 광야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려고 합니다. 누가 보내주겠어요? 모세는 약하지만 모세가 만난 그 하나님이 바로 왕보다 더 세신 천지를 만드시고 변함없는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약속했기 때문에 우리 민족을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에 데리고 가실 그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소멸되지 않는, 변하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의 능력이 모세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모세는 그런 힘을 발휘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모세가 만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모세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모세에게 가장 중요한 사명을 불러 넣어주시는 완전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4절 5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했습니다. 여기 4절에 보면 2절에는 여호와의 사자라고 되어 있는데 4절에 보면 여호와라고 되어 있고 5절에 보면 하나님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 같은 사람이에요. 오늘 그 불꽃 가운데 나타나는 인자 같은 분 여호와의 사자가 갑자기 가까이 오는 모세를 알아보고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모세야, 모세야. 모세가 아마 깜짝 놀랐을 거예요. 아니, 그렇게 기도해도 응답해 주시지 아니하셨던 하나님이 우리 민족이 그렇게 울부짖어도 430년 동안 꼼짝도 하지 아니하고 노예로 살게 그렇게 힘들게 하신 하나님이 갑자기 나타나셔서 모세의 이름을 부르면서 모세에게 사명을 주고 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모세는 아무런 능력이 없었습니다. 자기가 뭐를 해야 되는지도 몰랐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내가 누군지를 모르는 거예요. 내가 그냥 도망자인 줄 알아요. 그냥 내 힘으로 하다가 실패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약한 존재인 줄 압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의 사명, 너는 애굽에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여서 내가 지시한 호렙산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될 민족이다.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해주셨을 때 모세는 깜짝 놀랐습니다.
자기에게 아무런 능력이 없는데 당신이 도대체 누구길래 감히 나에게 그런 일을 하라고 명령을 하십니까? 너무나 놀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이름은요, 그 이름에 맞는 인격과 사역이 있는 것입니다. 모세라는 이름은 물에서 건져냈다, 구원자잖아요. 그건 예수님이 우리를 자기 죄에서 구원해 줄 구원자라는 이름과 똑같은 이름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런 이름을 주어주고 네가 앞으로 무엇을 하며 살 것인지를 가르쳐 줄 때에 모세는 정말 힘이 났습니다. 우리를 모든 어두움과 연약함과 죽음의 권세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힘과 능력을 가지고 도전할 수 있는 힘은 우리에게 사명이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에게 사명이 없으면 그냥 돈 벌다 먹고 살다가 죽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 이름을 부르면서 나에게 그런 일을 맡겼을 때 우리는 지금까지의 산 삶하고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야곱이 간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얍복강가에서 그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의 이름은 이스라엘로 변했었습니다. 이는 하나님과 사람과 겨루어서 이겼다고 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로 변한 이 야곱을 이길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베드로는 어부에 불과했습니다. 하루 종일 어떨 때는 고기를 잡았지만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 한 마리 잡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어느 날 갈릴리 해변에 나타나셔서 고기 잡고 실망하고 그물을 터는 이 시몬 베드로에게 나타나셔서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한번 내려보라고 했어요. 아니, 그 말씀에 순종해서 그물을 내려봤더니만 고기가 찢어지듯이 많이 잡혀서 자기 배뿐만 아니고 자기와 같이 갈릴리에서 고기 잡는 요한과 야고보의 배까지 두 배 가득 찬 고기를 넘치도록 잡게 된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제 네 이름은 베드로라 하면서 너는 이제 고기 잡는 사람이 아니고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그때부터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지금까지 산 어부의 삶이 아니고 이 세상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능력 있는 사도로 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까지는 우리는 그냥 하나의 물건에 불과해요. 그러나 주님께서 내 이름을 불러줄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가장 소중한 존재, 가장 의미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그 소명과 사역을 받을 때에 그때 카리스마가 나오는 거예요. 똑같은 일을 해도 하나님의 능력을 받지 못한 사람, 이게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고 하시는 일이라는 그 분명한 확신과 믿음이 없는 사람은 은사, 카리스마가 안 나타나요.
정치를 하든 그림을 그리든 음악을 하든 그 사람이 뛰어나고 뭔가 할 수 있는 이유는 그 안에 하나님이 주신 은사, 카리스마가 있기 때문에 그 일을 할 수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의 이름을 불러주셔서 모세에게 출애굽의 사역을 맡기는 것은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카리스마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하나님과 동일한 하나님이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시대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을 주시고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카리스마와 능력도 모세와 똑같이 우리에게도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나다나엘이라는 빌립의 친구로서 갈릴리에서 놀고 먹는 친구가 하나 있었어요. 빌립이 예수님을 먼저 만나고 나다나엘을 데리고 예수님 앞에 갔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을 보자마자 너는 이스라엘 가운데 가장 의로운 사람이라고 했어요. 내가 무화과나무 밑에서 메시아를 기다리는 것을 내가 봤다고 말했습니다. 그때 나다나엘이 깜짝 놀랍니다. 주님, 어떻게 나를 아십니까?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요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너를 무화과나무에서 봤다는 것 때문에 네가 나를 믿느냐? 앞으로 이것보다도 더 큰 일을 네가 보리라 했습니다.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가 오르락내리락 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너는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로 쓰임받게 될 것이라는 사명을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내 이름이 불려진 바 되기 전까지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나 정말 모세가 불꽃 가운데 나타나신 그분이 모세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그분에게 모세에게 사역을 허락하셨을 때 모세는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드리볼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모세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모세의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고 이삭의 하나님이고 야곱의 하나님으로서 죽은 하나님이 아니고 지금 살아서 역사하시는 부활의 하나님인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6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며 했습니다. 이 6절이 다른 성경에는 내 조상의 하나님이 아니고 내 모세의 하나님이니 이렇게 시작되는 번역본도 있습니다. 오늘 모세에게 나타난 하나님은 옛날 2000년 전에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너희 민족이 애굽에서 430년 동안 종살이 하다가 내가 너희를 건져내겠다고 약속해 주신 그 하나님인 거예요. 신약에 보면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와서 묻습니다.
어떤 사람이 결혼해서 살았는데 남편이 먼저 일찍 죽었어요. 근데 남편이 죽으면 유대인은 이 혼자 남아있는 이 자부를 위해서 둘째 아들이 그 가문을 잇기 위해서 혼자 남은 이 며느리, 이 자부하고 결혼합니다. 그런데 둘째 아들도 또 죽었어요. 셋째 아들 결혼했는데 또 죽었어요. 막내 일곱째까지 다 결혼했는데, 그러면 부활 때 이 자부의 진짜 남편은 누굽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이 성경 구절을 인용하면서 너는 어떻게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아니고 이삭의 하나님이 아니고 야곱의 하나님인 것을 네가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옛날 조상의 하나님이 아니고 지금 살아계신 부활의 실체, 지금 생존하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다. 그걸 설명할 때 예수님께서는 이 성경 구절을 가지고 설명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가 지금 만난 하나님은 아브라함 때도 함께 하셨고 이삭 때도 함께 하셨고 야곱 때도 함께 하셨는데 지금 모세 너에게도 함께 하시는 부활하신, 살아계셔서 너와 함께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친구 나사로가 죽었을 때도 똑같이 묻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네가 이것을 믿느냐? 그렇게 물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죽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몸은 죽을 수 있어요. 우리 몸은 죽을 수 있어요. 우리가 병들고 우리가 약해서 우리가 무덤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무덤에 가둘 수가 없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무덤은 시체가 그 안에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무덤은 빈 무덤입니다. 무덤이 해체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은 찾을 수가 없습니다. 왜? Jesus is risen. 그분은 부활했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사망에 갇혀 있을 수, 왜? 그분의 영이 생명이니까. 그분의 본체가 말씀이니까. 딴 거는 소멸되어도 불꽃 가운데 나타나신 그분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하나님의 실체 임마누엘은 육은 죽어도 영이 그 속에서 살아있기 때문에 그는 지금 몸하고 다르게 부활의 몸으로 다시 부활하여 제자들에게 나타납니다. 근데 그 만질 수가 없어요. 근데 알아볼 수는 다 있어요. 근데 이런 몸 같으면은 문고리를 열고 들어갈 수도 없잖아요. 공간의 제한을 받잖아요. 그런데 부활한 예수님의 몸은 문고리를 안 열어도 이상한 영적인 실체처럼 쑥 그냥 문을 잠그고 있는 제자들 가운데 나타나셔서 자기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부활한다는 거예요. 오늘 모세에게 나타난 하나님이 바로 그런 살아계신 하나님인 거예요. 그분은 미국 대통령보다 더 센 거예요. 그분은 애굽의 바로왕보다 더 센 거예요. 애굽의 모든 남자 장자를 죽일 때에 양의 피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 양을 문설주에 발라놓기만 하면 그 집이 넘어갈 때, Passover 유월절 될 때 내가 너희 민족을 다 출애굽시키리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약속하면서 생명의 주인인 것을, 부활의 실체인 것을 나타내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모세에게 보여줬습니다. 근데 이 하나님이요, 다른 모든 종교는 초월적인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많고 인간하고 다르기 때문에 멀리 계신 분이에요. 나와 다른 분이에요. 우리가 가까이 갈 수 없는 하나님이 그게 신입니다. 신은 인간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오늘 모세에게 나타난 하나님은 멀리 계신 초월적인 신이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게 임마누엘이잖아요. 하나님이 인간이 되셔서 친히 내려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약속의 땅, 이스라엘 가나안 족속이 사는 그 가나안 땅으로 내가 데려가겠다고 약속하시는 바로 그 하나님이 모세의 하나님이셨던 것입니다. 7절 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했습니다. 여기 8절에 내가 내려온다 했죠. 내가 내려가서 애굽인의 손에서 너를 건져내고 그리고 그 땅으로 인도하여, 마지막에 보면 그 여섯 가나안 족속이 있는 그 약속의 땅, 아브라함에게 주기로 약속한 그 땅으로 너희를 친히 데려가리라. 하나님이 우리의 친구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하나님을 가리켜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고 했습니다. 양은 우리는 어디로 가야지 천국으로 가는 길인지 몰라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고 다윗은 고백했습니다. 그분이 나를 쉴만한 물가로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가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오늘 모세를 그렇게 쓰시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직접 와서, 모세 네가 하라는 것 아니다.
모세, 네가 애굽 왕과 싸워서 이기려는 것 아니다. 전에 네가 그렇게 하다가 실패했지 않느냐. 내가 직접 한다. 내가 직접 데리고 그들을 빼내어서 약속한 땅으로 데려가겠다. 바로 모세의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와 함께하는 하나님은 모세의 하나님과 다른 하나님입니까? 오늘 모세와 함께했던 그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과 다른 하나님입니까? 같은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하신 하나님. 앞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그 하나님은 직접 다시 오셔서 재림하셔서 우리를 준비해 놓은 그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로 우리를 인도해 갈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부활의 아침에 우리를 어렵게 하는 게 참 많습니다. 우리의 그 죄성에 갇히어서 우리의 연약함과 질병에 대한 두려움에 갖추어져서 모세처럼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고 모세에게 사명을 주셔서 모세가 할 수 없는 위대한 출애굽의 역사를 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인 것을 믿고 고백한다면 우리도 모세와 함께 일어나서 세상 사람들이 할 수 없는 놀라운 출애굽의 역사를 하나님의 위대한 사역의 주인공으로 쓰임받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족한 저희들에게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 부활의 새 생명을 아버지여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역사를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와 기도를 받으시고 모세에게 나타나셨던 모세의 이름을 불렀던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부르며 이 어두운 세상에 일어나 빛을 발할 수 있는 불꽃 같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역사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 앞에 세례를 받고 오늘 주님의 떡과 잔을 나눌 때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덧입고 다시 한번 용기를 얻고 희망을 찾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을 주님 앞에 올려드릴 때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